사실상 이제 이 김건희 무죄는 법원에서 결정 난 겁니다. 그러니까 곽상도 사건하고 똑같은 거예요. 검찰과 법원이 짰든 어쨌든 윤석열의 마음에 드는 판결문을 내리게 된 겁니다. 이건 뭐 뻔하죠. 자, 첫 번째, 권오수가 지금 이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받았는데 주가 조작이라는 범죄 특성상 이거는 조직적 공모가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사전구속입니다. 이 걸렸다 무조건 사전구속이에요. 그리고 사전구속이 돼버리면요, 일단 징역형은 살았잖아. 근데 만약에 벌금형이나 집유가 나와버리면은 앞쪽에서 이 징역형 산 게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 사전구속이 되면은 집행유예가 아닌 실형이 나오는데, 그럼 주가 조작은 사전구속, 실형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대부분. 근데 이례적으로 이 집유가 나왔다. 아주 이제 경미하게 봐준 건데, 여기서 지금 이 대통령실에요, 윤석열 쪽에서 나온 김건희하고 비슷하게 이 큰 규모로 거래한 B씨는 주가 조작 여부를 알았는지 여부를 떠나 투자자일 뿐 공범이 아니라면 무죄를 선고했다. 웃기는 얘기죠? 웃기는 얘기지. 자, 주가 조작을 모르고서 투자하는 일은 없어요. 상식적으로 10억, 20억을 투자해. 그러면은 권오수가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10억, 20억 갖고 내가 40억 벌어줄게요. 뭘로? 뭘로 벌어준다는 설명을 하지 않는데 투자하는 경우 있습니까? 뭐 저같이 나 이 책 내 가지고 30만 원 팔게. 그래서 그거 가지고 투자금 나눠줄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권오수 같은 경우는 나 이거 주가 조작해가지고 띄울 테니까 해줄게. 그게 없이 어떻게 투자하냐고요? 뭘 하는지 모르고 어떻게 투자하냔 말이야. 그러니까 이 권오수가 한 행위가 주가 조작이라고 인정이 됐다는 얘기는 큰 규모로 거래한 B씨는 무조건 주가 조작을 알았는데 알았을지 여부를 떠나 투자자일 뿐 공범이 아니라는 미친 소리를 한 거죠. 주가 조작인 거 알았어. 투자했어. 그게 공범이 아니라고? 주가 조작을 할 수 있는 실탄을 줬는데 공범이 아니라고? 어? 왜 이렇게 했습니까? 김건희가 이렇게 걸려있잖아요. 김건희가 이렇게 걸려있는 거 아닙니까? 물론 김건희는 직접 통정매매도 하고 막 더 복잡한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이 주가 조작을 알고 돈을 투자한 사람이 무죄라는 얘기는 김건희가 무죄될 공산이 굉장히 크고, 또 하나는 김건희가 고용한 브로커 이씨, 이정필 씨가 무죄 나왔습니다. 주가 조작이. 횡령과 배임만 2년 나왔고, 그러면 김건희가 고용한 브로커가 무죄 나왔어요. 김건희하고 비슷한 투자자가 무죄 나왔어. 김건희 무죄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법원에서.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에서 너희 민주당 사과해라. 가짜뉴스 대해서 사과해라. 완전히 윤석열이 판결문 쓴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는. 윤석열이 판결문 쓴 거야. 곽상도 건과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문제는 야당인데, 민주당인데, 지금 민주당 성명서가 나왔나? 혹시 그 민주당 주가 조작 한번 검색해봐요. 나 민주당 입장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서.
대통령실이고 이거는 다 대통령실이에요. 야, 김건희 특검. 자, 봅시다. 자, 드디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라는 거대한 사기극이 숨겨질 수 있었던 전말에 대한 진실의 일부가 드러나고 있다. 오늘 법원의 판단으로 김 여사 혐의한다면 그랬다. 뭐가? 어? 김 여사가 공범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증거는 이미 무슨 동문서답을 하나 민주당 애들은? 아니 오늘 판결문 해봐. 김건희는 무죄란 얘기야. 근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지금. 김건희가 무죄란 얘기라니까? 완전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쇼크 좀 받았나 보네 법원에. 아니 그래서 내가 지금 스픽스에서 송국건 본부장하고 그 얘기를 하고 온 건데 송국건 본부장이 잘 짚은 거예요. 공당인 민주당이 이제 법원의 판결도 부정하고 법원도 검찰과 한패다 조작 세력이다 밀고 갈 거냐. 그게 아니면 특검 접어라. 법원 판결을 존중하면. 왜? 법원은 김건희 무죄라 얘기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실이 신난 거 아닙니까? 뭘 헛소리를 해. <clears throat> 지금은 판단을 내려야 될 시점인 거예요. 법원도 같이 검찰과 한통속이다. 우리 믿을 수 없다. 이래야지만 특검이 갈 수 있지. 법원 판결 존중해버리면 그건 끝난 거라니까. 또 할 것도 없는 거야. 지금 곽상도 문제가 지금 검찰 문제예요? 법원 문제예요? 지금 곽상도 갖고 불만 가진 이 분노가 폭발하는 게 검찰 문제냐고 법원 문제냐고. 법원과 검찰이 한통속으로 지금 지 법조계 세력을 봐주니까 분노가 폭발한 거지. 곽상도 무죄 누가 때렸어? 법원이 때렸지. 그 법원을 신뢰한다고 존중하고 지금부터 이 윤석열 검찰 정권하고는요 법원을 존중한다 하는 순간에 투쟁을 못하는 거야. 자, <clears throat> 윤석열 한동훈이가 전성기를 누릴 때 문재인 정권 초기에 보수 인사 200명 감옥 집어넣을 때, 박근혜 이명박 감옥 집어넣을 때 법원이 협조 안 했으면 가능합니까? 문재인의 김명수 법원이 윤석열 한동훈이가 영장 칠 때마다 다 허락해주고 다 찍어주고 판결문 다 그냥 해주고 공소장대로 그렇게 안 했으면 윤석열 한동훈이가 보수인사 200명 잡아넣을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내 사건인데 내 태블릿 사건. JTBC의 고소장과 검찰의 기소장과 법원의 판결문이 똑같아요. 세 개가 똑같아. JTBC 검찰 법원이 한통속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검찰공화국이 가능하지. 사법부가 독립되어 있고 사법부 법원이 제 기능하고 있으면 검찰공화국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검찰은 아무 힘이 없어. 법원이 찍어줘야지만 힘이 있지. 윤석열 한동훈의 검찰공화국 법원이 한패니까 가능하다고. 그게. 문재인 때부터 그렇게 되어 왔어요. 그게 지금 갑자기 한패가 된 게 아니고 이것들은 원래부터 한패였던 거야. 이게. 특히 <clears throat> 문재인의 비호 아래 윤석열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사법부 판사 100명을 잡아서 협박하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법원은 더 엎드렸어, 윤석열한테. 그 여기까지 온 거야, 그게. 응? 여기서 이제 빨리 결단을 내려야 된다니까요, 민주당은. 우린 법원을 신뢰할 수 없다. 법원도 조작 세력의 한패다. 그래야지만 이제 곽상도든 김건희든 특검할 수 있는 명분이 있는 건데 오늘 지금 얘기를 안 하잖아. 헛소리하고 있잖아요. 근데 법원이 조작 세력이라고 얘기하려면요, 그거 완벽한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김건희 이 판결문 갖고 법원 조작 세력이라 얘기하면은 가만히 있겠어요, 대통령실이? 법원이 조작의 한패라는 입증된 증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밖에 없어. 이번에 조국 교수 뭐라 그랬죠? 1심에서 박살났는데 조국 교수 뭐라 그랬어요? 몇 개의 무죄를 해준 법원에 감사드립니다. 어? 법원한테 엎드리면서 어떻게 검찰공화국과 싸우냐고. 법원한테 엎드리면서 한패인데. 솔직히 조국 교수 민정수석 때 어떻게 했습니까? 조국이 민정수석 때 보수인사 200명 잡아넣었다니까, 윤석열과 한동훈이가 법원과 함께. 그거 조국 참여 안 했어? 내가 조국이 딱 한 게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들여다 좀 봐요. 당신 민정수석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감옥 갔는지를 들여다보라고. 지것만 억울하고 나머지는 다 괜찮대. 그런 인간이 무슨 교수야. 그리고 뭘 싸워 싸우기는. 대표적으로 내 사건 당신 민정수석이었잖아. 내 사건 모른다고. 어? 지금 민주당이 못 싸우는 게 이 문제예요. 아까 우리 스픽스에서 김용민도 원죄다. 윤석열과 손잡았던 원죄가 있어서 못 싸운다. 그걸 끌어내지 않으면은 계속 이렇게 끌려가는 거고. 이번에 한동훈이 화양연화 좀 보여줘. 한동훈이 화양연화. 응? 아주 그냥 가관이야, 가관. 어? 내 검사 인생의 화양연화 데리고 놀잖아. 지금 민주당을 데리고 놀잖아. 한동훈 이거 아니야. 내가 보수인사 감옥 잡아놓을 때 누가 뒷빠주고 누가 법원 움직여줬냐. 문재인과 너희 민주당 애들이 나하고 같이 손잡고 보수인사 감옥 집어넣지 않았냐. 이제 와서 했단 얘기 아니야. 이 얘기를 지금 이 한동훈만 했나? 윤석열도 그렇게 얘기하고 지난번에 민주당에 쳐들어왔던 그 검사 그놈도 그렇게 하고 우리가 박근혜 잡아들일 때는 응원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똑바로 반론한 놈이 한 놈도 없어요. 민주당 의원치고. 내가 정답을 알려줬잖아. 김용민하고. 수사하라 그랬지 조작하라 그랬냐? 이 한마디면 끝나는 거를 이 한동훈 같은 놈이 이렇게 자신있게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어?
이거 봐, 이거. 문재인 정부에 강한 적개심을 갖고 있는 것 같다. 민주당 김경호 의원에. 오히려 민주당이 저한테 적개심을 드러낸 것 같다. 제 검사 시절의 화양연화는 문재인 정권의 초반기에 보수 인사 때려잡는 조작 수사들이었다. 우리 공범이잖아. 왜 그러냐 너 이러고 있잖아요. 어? 이런 말에 지금까지 단 한 놈의 민주당 출신들이 반박을 못하고 있어. 얘네들은 그럴 때마다 얘기하는 거야. 야, 우리 공범이잖아. 왜 그래? 어? 쇼하지 마. 여기 엎드린다고 이 돌대가리들아. 어? 그러니까 내가 법사위한테 다 책을 주고 해도 얘들 이거 절대 안 꺼내잖아. 이거 공범이니까. 태블릿 조작 사건에 민주당하고 한동훈하고 윤석열이가 공범이 지금 누가 공범이야 그게. 솔직히 근데 나는 이제 그쪽에 별로 기대를 안 해요. 근데 자꾸 그 민주당 지지층이 와서 하소연해서 그런 건데 저는 이제 이미 이제 이 쫓겨난 태극기 개돼지들하고 박근혜하고 풀어야 되는 거야. 원칙적으로 이거는 공범들한테 이거 줘가지고 해달라는 게 말이 되냐고. 그래 박지원 원장 내가 책 줬더니 페이스북에다가 절대로 이 책 읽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써놨는데 뭐 저는 그거는 좀 약간 역설적인 면 같아요. 그러면서 또 알려줄 건데 알려줬는데 이걸 갖고 한동훈과 윤석열의 조작 수사를 함께했던 그 촛불 세력이 이걸 갖고 할 수가 없는 거지 도저히. 그러면은 윤석열 한동훈 퇴진시킨다 말하면 안 되지. 이들의 정말 중차대한 범죄를 은폐하면서 뭘 얘들을 잡냐고요. 지금 이게 지금 김건희 특검, 이 권오수 특검, 곽상도 특검 다 연결돼 있어요. 이걸 통해서 법원이 완전히 한패였다 조작 수사에. 이걸 국민들에게 입증 안 시켜주면요. 법원이 한패라는 그 논리로 특검을 갈 수가 없어. 쟤네들이 가만히 있냐고. 니네 민주당 놈들, 니네 이제 법원까지 부정하냐? 니네는 민주주의 안 할 거냐? 니네가 어떻게 법원을 부정하냐? 이게 나올 거라고. 그거 뭐라고 반박할 겁니까? 이거 안 갖다 대고. 한마디로 민주당발 한동훈 윤석열 퇴진은 불가능하다. 결국 누가 해야 되느냐? 태극기 개돼지들 깨우고 박근혜 끌어들이고 그걸로 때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상황이. 저는 이제 그렇게 가겠다는 거야.